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새롭고 살아있는 길로 지성소에 들어갈 담대함을 얻었는데 이 길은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휘장 곧 자기의 육체를 통해 거룩히 구분하신 것이니라. 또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대제사장께서 우리에게 계심으로 우리 마음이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났고 우리 몸은 순수한 물로 씻겼으니 우리가 믿음의 충만한 확신 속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가까이 다가가자. 아멘. 오늘부터 속죄절을 시작을 합니다. 저는 속죄절 이렇게 말하지만 일반적으로 더 많이 말하는 표현이 속죄일 혹은 대속죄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히브리어로 욤키푸르 그러죠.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도 많이 말하니까 욤키푸르. 욤이라는 말이 날이란 뜻입니다. 날, 데이. 키푸르는 덮어서 가린다, 또 속량한다, 화해해서 화평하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욤키푸르 그러면 이날은 하나님께서 죄를 가려주셔서 속량받고 하나님과 화평하는 날이라고 의미를 정의하면 되겠습니다. 유대인의 신앙력으로 티슈리월 칠월 일일이 나팔절이고요. 열흘 후에 십 일은 속죄절입니다. 이때에 속죄절에 수확한 포도를 가지고 포도즙을 만드는데, 어, 혹시 그 여러분 영화 같은 데서 보셨나요? 땅을 이렇게 팝니다. 크게 이렇게 땅을 파가지고 거기 장정들이 여러 명이 들어갈 수 있도록, 아마 모르긴 해도 우리 이 방만 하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이제 팝니다. 이렇게 깊이. 거기다가 수확한 포도를 막 집어넣어요. 그냥 쏟아가지고 막 집어넣으면 사람들이 이제 거기 들어가서 발로 밟습니다. 그 옆에 구멍을 내가지고 그 포도즙이, 포도즙이 그쪽으로 흘러나가도록 해서 모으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포도를 가지고 포도즙을 만드는 거죠. 이 사람들은 이렇게 포도를 거두어서 이런 일들을 하는데 자기들이 이렇게 하면서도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이거는 속죄절의 아주 중요한 예표의 행사입니다. 회개하지 않은 원수들을 밟아서 으깬다고 하는 심판의 날을 보여주는 겁니다. 포도알들을 전부 밟죠. 그리고 회개하는 유대인들에게는 죄 용서를 받아서 구원받는 날이다 하는 뜻입니다.
이렇게 속죄절을 지내고 그 다음에 닷새 후에 티시리월 십오일에는 대보름날입니다. 이게 음력하고 같기 때문에 십오일이 대보름날이거든요. 이날이 이제 장막절입니다. 장막절은 한 주간 동안 계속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이 가을 명절이죠. 자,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속죄절에 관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속죄절은 먼저 그 의미를 정리를 하면은 승리의 날입니다. 이방 원수들을 꺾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날. 장막절은 승리하신 메시아께서 세상에 오셔서, 이게 재림이죠. 지상 재림입니다. 메시아 왕국, 천년 왕국 세우실 것을 기념하면서 기뻐하는 명절이 장막절입니다. 자, 그들이 포도알을 밟아서 으깨는 것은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원수 마귀 세력을 멸하실 것을 예표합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이것은 그분께서 죽음을 통해 죽음의 권능을 가진 자 곧 마귀를 멸하시고 또 죽음을 두려워하여 평생도록 속박에 얽매인 자들을 건져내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심판과 구원이 같이 있는 거예요, 이날은. 유대인들은 나팔절부터 속죄절까지 열흘 동안 금식을 합니다. 칠월 일일이 나팔절, 칠월 십일이 속죄절이죠. 그 기간, 이 열흘 동안 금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은 신구약을 막론하고 금식하는 날이라는 말이 가끔 나와요. 이때 금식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칠월 십일 당일, 그러니까 이제 열흘 동안 쭉 나팔절부터 시작해서 열흘 동안 쭉 금식을 하고 마지막 날 칠월 십일 속죄절 당일에 성전에 전부 모여서 마지막 금식하는 날을 지내게 되는데요. 이거를 큰 금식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이날에는 이제 해가 지면 하루가 끝나지 않습니까? 끝나면서 이제 다시 하루가 시작이 되는데 이날 해질 때 나팔을 붑니다. 속죄절에 나팔을 불면서 성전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이건 어떤 뜻이 있느냐 하면은 천국문이 닫혔다는 뜻인데요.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 이제는 문이 닫혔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나팔을 불면서 성전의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들 하는 모든 행사가 다 앞으로 있을 일들에 대한 예표예요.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그들은 금식 기간 동안에 옷과 마음을 찢고 죄를 뒤집어 쓰고 먼저 국가의 죄, 가정의 죄, 자신의 죄를 모두 회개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큰 금식의 날에 나팔을 불어서 사람들을 전부 모으고요. 그래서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리허설을 하는 거예요. 명절을 리허설이라고 그 의미가 있다는 거 알고 있죠. 모에드, 모아딤 이거. 예, 그래서 그런 리허설이에요. 이들은 이런 걸 합니다. 그래도 이게 뭔지 정확히 모르죠. 우리가 더 잘 알지. 자, 이사야서 이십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전부 모은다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게 참 전부 예언적인 것입니다. 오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주께서 강의 수로로부터 이집트의 시내에 이르기까지 치시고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전부 모읍니다. 그날에 큰 나팔 소리가 울리리니 아시리아 땅에서 멸망하게 된 자들과 이집트 땅에서 쫓겨난 자들이 와서 예루살렘의 거룩한 산에서 주께 경배하리라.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전부 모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주께 경배하는 거죠. 이게 바로 장막절 천년 왕국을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잘 아시지만은 얼마나 많은 이방의 공격과 핍박으로 온 세계에 흩어져서 살게 된 민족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들이 다시 약속의 땅에 모여서 하나님을 섬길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천하 각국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들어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이죠. 그래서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욤 키푸르, 이게 이제 속죄절인데요. 이날은 주님께서 재림을 하셔서 지상재림입니다. 이때는 우리가 휴거될 때는 공중재림이죠. 그리고 지상재림을 하시게 되는데 이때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백성들을 모아서 그리스도 왕국으로 데려가시고 마귀 백성들은 심판하시는 날입니다. 그래서 천국문이 닫히기 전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합류를 해야 합니다. 이게 안 되면 이제 문이 닫혀버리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이사야서의 이런 말씀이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이번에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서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마지막 때 사람들을 다 모은다고 모아서 이제 이 모든 것이 다 성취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봅시다. 그때 사람의 아들의 표적이 하늘에 나타나고 그때 땅의 모든 지파가 애곡하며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가지고 하늘의 구름들 가운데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선택받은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함께 모으리라. 이렇게 모읍니다. 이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것의 가지가 아직 연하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너희가 아나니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가 이 모든 일을 볼 때에 그때가 가까이 곧 문들 앞에 이른 줄을 너희가 아느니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들이 성취되리라. 아주 가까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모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이 모여지고 있습니까? 아닙니까? 현재 지금 모여지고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알리아라고 하잖아요. 알리아. 그리고 메시아닉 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마지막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게 지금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이 모여지는 알리아가 점점 더 급속도로 빨라집니다. 숫자가 많아집니다. 점점 더. 아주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속죄절은 말 그대로 속죄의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면서 자신을 괴롭게 하고 죄를 회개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날이죠. 자, 성경을 또 찾겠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자, 속죄절을 이제 지내야 되는데요. 이것은 너희에게 영원한 법규가 될지니라. 일곱째 달, 이게 저 티슈리월입니다. 일곱째 달 곧 그 달 십 일에 너희는 너희 혼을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너희 나라 사람이든지 너희 가운데 머무는 타국인이든지 그리할지니라. 예, 속죄절을 이렇게 지내라는 거죠. 그날에 제사장이 너희를 위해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이로써 너희가 너희의 모든 죄에서 떠나 주 앞에 정결하게 되리라. 그날은 너희에게 안식하는 안식일인즉 너희는 너희 혼을 괴롭게 하되 영원한 법규에 따라 그리할지니라.
열흘 동안 금식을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혹시 특별한 일 때문에 열흘간 금식을 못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뭐 상을 당했든지 무슨 일이 있든지 하든 여행 중이라든지 열흘간 금식을 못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마지막 날인 속죄일에는 이날만은 완전히 완전한 안식, 완전한 금식을 해서 주 앞에 나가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날만은 꼭 해야 돼요. 금식을 해야 돼요. 철저하게 죄를 회개함으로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죄일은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시면서 회개하는 자들을 완전하게 하시는 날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또 찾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그리고 히브리서 그대로 편대로 두세요. 그리스도께서는 손으로 만든 거룩한 처소들, 곧 참된 것의 모형들. 이게 뭘까요? 참된 것의 모형들. 이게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그러면 어디로 갔을까요? 하늘 그 자체 안으로 들어가사, 이게 하늘에 있는 지성소입니다. 하늘의 성전에 있는 지성소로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느니라. 또 그분께서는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를 가지고 거룩한 곳에 들어가는 것 같이, 이 거룩한 곳이 지성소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대제사장이 그런 것 같이 자주 자신을 드려야 할 필요가 없으시니, 예, 우리 주님은 단 한 번 제물로 끝냈습니다. 그랬더라면 그분께서 반드시 세상의 창건 이래로 자주 고난을 당하셨어야 할 것이라. 그러나 이제 세상 끝에 그분께서 한 번 나타나사 자신을 희생물로 드려 죄를 제거하셨느니라. 이게 뭐죠? 이게 초림 때 십자가 사건이죠. 예, 초림하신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요, 이것 뒤에는 심판이 있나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들을 담당하시려고 단 한 번 드려지셨으며, 역시 초림이죠. 또 자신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죄와 상관없이 두 번째 나타나사, 이건 뭡니까? 재림이죠. 예, 두 번째 나타나십니다. 이건 죄와 상관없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리라. 자, 그러니까 초림 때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속죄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안에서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을 부르십니다. 너는 내게로 와서 믿고 구원받아, 너는 아니야, 이런 거 없어요. 이게 이제 잘못된 이중 예정론에서 하는 거예요. 누구는 구원받기로 예정되고 누구는 아니고, 그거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다 십자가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부르십니다. 믿는 모든 사람의 죄를 없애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신 거예요. 누구는 들어오고 누구는 못 들어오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나타나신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나타나셔서 믿음과 은혜로 구원이 확증된 사람들을 데려가십니다. 두 번째는 죄를 없애려 오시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는 죄를 없애기 위해서 오셨는데 두 번째는 죄를 없애려 오시는 게 아닙니다. 죄와 상관없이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십니다. 그 지금 그 말씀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초림 때에 구원의 길을 여셨고 재림 때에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속죄절은 일 년에 한 번이죠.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거기에는 뭐가 있죠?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죠. 언약궤 위에 그 뚜껑, 거기에 그 가운데를 긍휼의 자리 혹은 속죄의 자리, 시은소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긍휼의 자리에 가지고 들어간 동물의 피를 뿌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피를 보시고 온 백성이 일 년 동안 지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매년 들어가야 돼요. 피를 가지고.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 땅의 지성소가 아니고 하늘의 지성소에 들어가서 자기의 피를 뿌렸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하늘에. 그래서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희생물들처럼 해마다 죽어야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주님께서는. 또 대제사장들처럼 매년 지성소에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단번에 속죄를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거기 바로 펴 있죠, 지금. 그 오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새롭고 살아있는 길로 지성소에 들어갈 담대함을 얻었는데 이 길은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휘장 곧 자기의 육체를 통해 거룩히 구분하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그 휘장이 자기의 몸이에요. 자기 몸이 찢김으로 해서 죽음으로 해서 이게 다 열려버린 거죠. 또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계심으로 우리 마음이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났고 우리 몸은 순수한 물로 씻겼으니 우리가 믿음의 충만한 확신 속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가까이 다가가자. 아, 여러분 정말 이럴 때는 아싸 해야 됩니다. 가까이 다가가게 됐어요. 누구한테? 하나님께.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는 보세요. 구약시대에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후에는, 그러니까 신약시대죠. 신약시대에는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계신 지성소에 마음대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이 아니면 누구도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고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거 어기고 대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들어갔든지 대제사장이라고 해도 일 년에 한 번 이 속죄절 외에 다른 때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왜 죽을까요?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죄인이 하나님 앞에 가면 그건 죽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를 용납하시지 않기 때문에. 자, 그래서 참 이렇게 제약이 많았는데, 제약이 많았는데 이제 신약 시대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얼마든지 그리고 언제라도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생겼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가 죄를 완전하게 없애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들어가도 안 죽어요. 죄가 없기 때문에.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고 사랑입니까? 그래서 이걸 가리켜서 신비라고 말합니다. 신비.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것은 곧 여러 시대와 여러 세대로부터 감추어졌으나, 이게 감추어져 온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는 그분의 성도들에게 드러난 신비에 관한 것이라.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게 이게 신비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 가운데서 이 신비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자신의 성도들에게 알리려 하시는데 이 신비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이시니라. 우리가 이 신비를 알게 된 거예요. 이 신비 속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사역이 정말 얼마나 엄청나고 놀라운 건가 하는 거는 묵상하면 할수록 점점 더 놀랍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명빛교회 성도 여러분들, 아직도 아직도 눈에 보이지만은 금방 없어질 세상 것들이 더 좋아서 거기에 연연한다면 참 어리석습니다. 이 신비를 조금이라도 맛본다고 하면 우리의 눈이 열릴 것입니다. 이 세상적인 것들 때문에 영원한 것, 영적인 것을 놓치고 하늘의 소망을 놓친다고 하면 정말 불쌍하기 짝이 없습니다. 나중에 아무리 후회하고 통곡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신비롭고 놀라운 특권, 놀라운 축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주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은 이때에 천국 소망으로 가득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선 자신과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사죄의 기쁨을 누리도록 합시다. 이 기쁨이 대단한 겁니다. 이 사죄의 기쁨이. 십자가의 은혜를 평생 감사해도 모자랄 텐데 우리는 세상 일 때문에 은혜는 잊어버리고 힘들어하고 불평 속에 있지 않습니까? 지은 죄 때문에 내가 받아야 할 죽음의 형벌을 대신 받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의 희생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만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어도, 마음에 두고 있어도 삶이 달라질 겁니다. 영적인 삶이 됩니다. 내가 누구냐? 내가 어떤 사람이냐? 이게 깨달아져야 되거든요. 늘 감사의 예배를 드리시고 감사하는 삶을 사시고 예수님의 사랑 누리고 그리고 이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속죄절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가 됐는지 너무나 축복입니다. 이 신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생각할수록 알아갈수록 놀랍고 감사할 뿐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마음으로, 이 감사함으로 살며 세상에 치여서 흔들리고 괴로워하고 스트레스 받고 세상 사람과 동일하게 사는 그런 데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